포리의 스케치북. 친구들 안녕. 나는 숲의 요정 보리야. 만나서 반가워. 오늘은 나랑 물컵을 그려볼까? 우리가 완성할 그림이야. 함께 그려줄 거지? 먼저 물컵 위에 동그란 부분을 잘 따라 그려줘. 그리고 컵의 몸통을 그려주고, 조심조심 컵의 손잡이도 예쁘게 그려줘. 컵의 바닥도 그려주고 컵 속에 물도 그려주자. 따뜻한 물에서 나오는 김도 모양을 만들어주면 밑그림 완성! 잘 따라 그렸어? 우리 색칠도 해볼까? 물은 하늘색으로 색칠할 거야. 컵은 노란색으로 색칠해볼까? 꼼꼼하게 쓱쓱싹싹 쓱쓱싹싹. 신나게 쓱쓱싹싹 쓱쓱싹싹. 친구야, 조금 더 힘을 내. 짜잔! 물컵 완성! 구독, 좋아요 눌러주는 것도 잊지 마. 안녕!